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요동하지 않습니다. 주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담대하게 이 세상 가운데 아버지 빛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룩한 말씀으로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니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요, 다시 시편으로 돌아와서 시편 백십팔 편을 보겠습니다. 예, 백십팔 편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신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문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로다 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빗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어, 이 시 백십팔 편은요, 이십이 절에 굉장히 유명한 구절 있죠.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그래요. 그래서 이 시는요, 이 어구가 있는 유명한 시예요. 그래서 초대교회부터 굉장히 사랑한 시예요. 예수님이 이스라엘에게 버림을 받았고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지만 교회의 머릿돌이 되셨어요. 든든히 지금도 우리를 지키십니다. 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야 우리도요, 세상에서요 무명한 거죠. 무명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 세상을 바꿔나가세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유대인들에게요, 예수님과 똑같이 핍박을 당했던 바울은요, 이렇게 고백하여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이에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할렐루야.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이처럼요, 시 백십팔 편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개인과 공동체에요, 깊은 영감을 주는, 예, 공감을 주는 시예요. 이제 내용을 좀 볼게요. 이 시의 구조는요, 이 처음과 끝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예, 앞뒤를 감싸고 있어요. 이것을 수미상관법이라고 해요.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감싸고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 이 선은요, Good, good이에요, good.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세요. 또 여러분 아듯이 이 인자하심은 헤세드, 긍휼과 자비죠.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처음과 끝이 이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의 삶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한다고 해요. 그러니 세상에서요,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하더라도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 변함이 없기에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시인은요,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여호와를 섬기는 모든 백성이 이렇게 감사와 찬양을 드릴 것을 촉구하면서 시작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어떻게 나를 실제로 바꿔내실까요? 그 내용이요, 전체 내용이겠죠. 오 절부터 이십팔 절이에요. 예. 이제 오 절부터 십팔 절은요, 이 시인의 개인적인 간증이자 어떻게 보면 가이드예요. 가이드. 가이드. 시인이 경험한 거를 우리에게 노래로 만든 거죠. 시인은요, 처음 오 절을 보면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어요. 시인이 왜 고통을 당하냐면 칠 절에서 언급되어 있어요. 시인을 미워하는 자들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런 공격으로 압박감이 다가오는 거고 고통이 다가오는 거예요. 악인들의 이 공격은요, 시인을 피할 수 없는 코너로 몰아세우는 거죠. 항복하고 포기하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세상이 우리를 압박하잖아요. 그죠? 우리를 코너에 몰아, 몰아내서 너, 너 그냥 포기해. 그냥 될 대로 살아. 사명 잊어버리게 하고요. 그냥 나태하고 그냥 주저앉게 만들어요. 우리는 그러면 안 돼요. 아멘. 그런데요, 우리는 기도하잖아요. 그죠? 예. 여호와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요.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를 넓은 곳에 세우신다고 그래요. 할렐루야. 아멘. 악인들이 우리를 코너로 몰아내도요, 우리는 넓은 곳에 서는 거예요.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아멘. 이 말씀을 보면요, 우리나라 어, 옛날이 생각이 났어요. 육이오 전쟁 때 북한이 쳐들어와가지고 이 낙동강 방어선까지 몰렸어요. 그죠? 부산만 그 조그만 귀퉁이만 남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구원하셨어요. 그죠? 우리나라를 구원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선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잘 되는 길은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고요, 그의 뜻대로 행하는 나라가 되면 잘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려고요 하나님께서 방방곡곡에 교회를 세우셨어요.
여기 음성 땅에 우리 교회가 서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사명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 맡긴 그 각자의 그 사명의 자리에서 감당하면서 살아야 돼요. 원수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압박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또 이깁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편이에요. 내 편이에요. 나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육 절, 칠 절, 십이 절을 함께 볼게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하나님은 보응하십니다. 예. 그들이 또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할렐루야. 아, 다음 십삼 절에서 십팔 절은요. 또 이게 뭐냐면 내적인 거예요. 내적인 거. 시인의 마음을 무너뜨리려는 공격이 있고요. 유혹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마음으로 살아요. 그래서 마음이 딱 중심에 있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영과 혼과 그 마음, 마음과 육체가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의 중심이 서지 못하면요, 우리 영도 죽고요, 우리의 육체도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어떻게 지키느냐가 우리의 생명이 걸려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마음이 무너지면요, 삶 전체가 무너져 버려요. 예. 마음 가운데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있으면 내가 어떤 일을 당하든 어디에 있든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너희 마음 가운데 있다고 하셨어요. 예, 원수들이 나의 마음을 공격하고요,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세요. 그래서 나의 사정을 하나님께 아뢰면 마음에서 탄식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평강 가운데 깊은 찬송이 흘러나게 하세요. 예, 세상 가운데 우리가 환난을 당하지만 우리 마음을 무너뜨리려고 하잖아요, 세상들이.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아뢰면, 주님께 아뢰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합니다. 아멘. 우리 십칠 절 볼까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오늘 제목인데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기서 시인이 언급한 이 죽음은요, 마음의 죽음이에요. 마음이 무너진 사람은요, 살았다 하나 죽은 사람이겠죠. 하나님은요, 나의 마음에 함께 하세요. 다윗이 많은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넉넉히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은요, 마음을 지켰어요. 어떻게? 하나님으로 인하여 마음을 지켰어요. 우리 시 십육 편 볼까요?
함께 읽을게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할렐루야. 예, 다음 십팔 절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 십팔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이 경책은요, 이 단련과 훈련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쓰시려고 단련하세요. 훈련하세요. 예, 그래서 힘들어도요, 우리가 인내하면서 나가야 돼요. 아멘. 하나님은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서요, 어떻게 하세요? 우리 마음을 강하게 훈련하세요. 예, 왜냐하면요, 우리에게 아직 할 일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아멘. 그래서 담대한 마음으로요, 그리스도 용사로 앞으로 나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 제가 그 요사이 계속해서 연락이 오는 게 뭐냐면, 이제 칠월, 아, 팔월 달에 선교를 와요. 그래서 어떻게 선교를 했으면 좋겠어요. 막 그렇게 해서 막 전화가 와요. 어저께도 어디 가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그래서 계획을 잡아달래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여기서 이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아, 전도하는 게 뭘까? 어, 전도하는 거는요, 영적인 일이에요. 그냥 내가 인간적으로 뭘 이렇게, 그게 아니에요. 흑암의 권세가 불신자들을 잡고 있기 때문에 전도한다는 건요, 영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영적으로 무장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다른 사람을 전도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파송하잖아요. 그죠? 두시지 파송하면서 권세를 주세요. 그러고 나서 제자들이 기뻐 돌아와서 막 예수님께 보고할 때 예수님도 봤다 그래요. 하늘의 권세가 떨어지는 걸 내가 봤다. 그래요. 예, 우리는요, 영적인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요, 우리가 세상이 그렇잖아요. 이 보이는 세상이 있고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잖아요. 진짜 세상은 뭐냐면 보이는 세상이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세상, 그 영적인 세상이죠. 할렐루야. 아멘. 기도함으로 영적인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다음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은요, 처음 아까 감사하라고 찬양을 하고 촉구하잖아요. 그 촉구와 연관된 공동체의 감사 예배를 여기서 어, 말해요.
여러분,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살다가 하나님이 정하신 날에 모여서요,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거죠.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볼까요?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죠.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될수록 세상도 악해졌고요, 유혹도 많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렇게 모이기에 힘써야 돼요. 왜? 세상이 악해졌기 때문이에요. 날이 갈수록 유혹이 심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볼까요? 사도행전이 우리가 본받아야 할 교회잖아요. 어떻게 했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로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히브리서 볼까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하지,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할렐루야. 우리가 집에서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에서 기도하는 건 달라요. 그렇죠? 예. 교회에서 기도하면요, 이곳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이에요. 예. 우리의 삶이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예, 말씀 마무리할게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요, 영원합니다. 예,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는요, 무너지지 않아요. 어떤 일을 당해도 늘 우리 마음 가운데 뭐가 있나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살아있는 사람으로 살게 하세요. 할렐루야. 살아있다고 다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고요, 사랑이 있고요, 소망이 있으면 그게 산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예수님께서 나에게 오셨어요. 그죠? 나를 살리셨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예수로 오늘도 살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합니다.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공격을 당하고 압박을 당하지만 그러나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코너에 모이지만 우리는 넓은 곳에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날마다 넉넉히 이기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갑니다. 원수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오늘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맡겨진 사명의 자리에서 또 오늘도 기쁜 마음과 평안한 마음으로 모든 사역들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